네. 밴드 되니? 그래도 돼? 된대요. 뭐부터?
원래는 다른 노래였거든요.
아니, 일단 우리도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했으니까 시키는 대로 한 번 해야지.
앨범 버전대로 그냥 똑같이? 앨범 버전 주원이 턱 깨고 있어 지금.
아, 지금 저기 주현이가 지금 처음 해봐요. 그러니까 저 친구한테 박수 줘야 돼요. 타악기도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악보 엄청 쳐다. 자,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예, 이렇게 정말 저희 사실은 저희가 좀 죄송스러운 것이 이렇게 공연을 오셨으면 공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자 공연답게 했어야 되는데 오늘 공연은 미리 양해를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녹음을 하기 위한 공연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매끄럽지 못한 부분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무슨 공연이 이래? 라고 좀 기분이 언짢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요. 마지막 앵콜곡으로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리고 너의 그 웃음이 좋아 두 곡 연속해서 보내드리고요. 오늘 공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떠나는 나를 찾지 못해 그랬던 거야. 나 없는 세상이 두려워서 그랬던 거야. 지난 날들이 그 시간들이 생각이 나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난 거야.
한참 동안은 움직일 수 없었어. 예감했었던 이별이었지만 너를 힘들게 했던 내가 미워서 말도 못하고
떠나는 나를 찾고 싶어 그랬던 거야. 너 없는 세상이 두려워서 그랬던 거야.
지난 날들이 그 시간들이 생각이 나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난 거야. 나에겐 너무 모자랐던 나였으니까, 나에겐 너무나 충분했던 너였으니까, 늘 불안하고 늘 미안했던 사랑이어서 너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야.
좋은 기억만 간직하길 바래. 네가 내게 놓고 간 것들처럼 사랑한다고 말했던 단 한 사람 이 세상에 너뿐이야.
나에겐 너무 모자랐던 나였던 거야. 나에겐 너무 충분했던 너였으니까, 늘 불안하고 늘 미안했던 사랑이어서 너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야. 잡을 수가 없었던 거야. 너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야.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야. 너를 잡을 수 없었던 거야.
이 노래는 <clears throat> 뭐 남자한테 불러본 적은 없지만 오늘 특별히 우리 뒤에 있는 권호준 마스터께 오늘 한번 불러주고 싶네요. 할까요?
연습할 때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오준아, 대답해야지 되잖아. 오준아? 아, 이건 내가 또 아니다. 응, 응 그러기도 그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이쁜 목소리로. 오준아. 와, 찡한데? <laughs> 그래서 잠깐만.
어쨌든 이번에 저희가 그 연습하면서 예, 그 음악에 대한 정열을 너무 불사르다 보니 예, 예. 노래할 수 있겠어?
언제 그랬나요? 해요.
다른 사람한테 그냥 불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오준이한테. <laughs>
필요한테 하세요.
괜찮다. 나의 그 웃음이 좋아. 그래 너의 그 솔직함이 좋아. 너의 어깨 위에 부서지는 그 햇살이 나는 좋아.
나의 그 슬픔도 좋아. 그래 너의 그 솔직함이 좋아. 힘이 들 땐 울 수도 있지만 그 눈물이 나는 좋아. 가슴을 열고 내 손을 잡아 너의 그 슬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봐. 내가 그 눈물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yeah. 여기 내가 서 있잖아. 너의 그 느낌이 좋아. 그래 너의 그 표정들이 좋아. 엉클어진 나를 비춰주는 맑은 나는 좋아. 가슴을 열고 내 손을 잡아 너의 그 슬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봐. 내가 그 눈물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여기 내가, oh yeah. 여기 내가, 여기 내가 서 있잖아. 샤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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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랄라. 너의 그 웃음이 좋아. 너의 그 표정들이 좋아. 너의 그 말들이 좋아. 너의 그 순수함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할 거 없어.